야구장 입장 시 실시되는 보안 검색에 협조 부탁드립니다. 캔, 병, 일 리터 초과 페트 및 위험 물품은 반입이 제한됩니다. 좌석 범위를 초월하는 크기와 양의 소지품은 반입이 제한됩니다. 즐거운 야구 관람을 위해 지켜야 할 약속이 있습니다. 안전사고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과도한 음주는 삼가해 주시길 바라며 어린이와 가족이 함께하는 공간임을 기억해 바른 언어 사용 부탁드립니다. 흡연은 지정된 장소에서 부탁드립니다. 투척, 그라운드 난입 등 경기 진행에 지장을 주는 행위는 금지됩니다. 안전요원에게 협조 부탁드리며 응급상황 시 도움을 요청해주세요. 야구장에서는 항상 야구공에 집중하고 파울볼은 잡지 않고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 쾌적한 야구장 만들기에 동참해주세요. 쓰레기 무단 투기는 안 됩니다. 내가 만든 쓰레기는 내 손으로 챙겨주세요. 캔은 캔 수거함에, 페트는 라벨을 제거한 후 라벨은 일반 쓰레기함에 넣고 뚜껑을 분리해서 버려주세요. 보이지 않는 곳에서 깨끗한 야구장을 만드는 숨은 영웅들의 수고를 덜어줄 수 있습니다. Reusable 컵, 텀블러, 머그컵 등 다회용 컵 사용 생활화로 자원을 절약하고 친환경 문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.